법원은 누구에게나 적용되던 구속 기준을 오직 윤 대통령에게만 달리했고, 검찰은 법에 명시된 즉시 항고 절차를 스스로 포기하며 길을 열어줬습니다.
정부가 사상 처음으로 벼 재배 면적을 사실상 강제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농업 4법 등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비판이 거셉니다.
농가의 소득을 보장한다는 수입 안정보험은 보험 상품으로 농민들의 입을 막겠다는 것이며,
이루어지려면 우리 입지 규제에 대한 그 완화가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